때 좀 전도를 해보겠다고 나름 제가 이제 축구선수 출신이니까 어떻게 해볼까 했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제의를 하더라고요. 제가 축구선수 출신이라는 걸 알고, 아, 우리 축구단을 하나 만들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좋다. 그래, 이걸로 전도를 해야지 나는. 그래가지고 전도하겠다고 축구단을, 그쪽에 이제 대련이 발해만이니까 발해 축구단이라고 이름도 정해가지고 막 로고까지 새겨가지고 가방까지 맞춰가지고 유니폼 다 맞추고 그렇게 시작했어요. 하고 축구하는 건 좋은데, 근데 축구 끝나고 이제 식사하러 가가지고 가서 술 먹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요? 뭐 사이다라도 먹고 있는데, 근데 보면 거기에 우리 성도가 몇 명 끼어 있었는데 이 사람들도 그 안에 딱 들어가고 목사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하고 동화되니까 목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시고 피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한 1년을 하다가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안 되겠다. 이거 이 안에 있어봐야 뭐 제가 사이다 먹고 있었지만 그거 다, 아, 이거 목사님도 한잔 하시고 계시는군요. 이렇게. 하여튼 뭐 교회 안에서도 저한테 목사님 한잔 하세요. 근데 커피. 커피를 마시면서 목사님도 한잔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목사님 커피 한잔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목사님도 한잔 하세요. 그러면 누가 들으면 목사님도 한잔 하시는구나. 이렇게 듣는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꼭 커피, 사이다 뭐 꼭 얘기를 하시고 <laughs> 커피 한잔 하세요. 사이다 한잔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줘야지 된다고. 예, 오해도 사겠지만 제가 스스로 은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때려쳤어요. 그만두세요. 뭐 자기들은 자기들끼리 하지만 예, 그렇게 됐어요. 죄를 이기려면 죄의 자리를 떠나야 됩니다. 그 안에 있으면서 같이 그 자리에서 이겨보겠다고? 이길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러기에 그 죄를 피하여서 떠나갈 때 이길 수가 있고, 또 더 적극적으로 죄를 이기려면, 거룩해지려면, 깨끗해지려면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있어야 된다. 죄를 짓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죄를 짓게 돼요. 그런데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고 있는, 예배하고 있는, 기도하고 있는, 그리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고 있는 자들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죄를 짓지 아니할 수 있는 거룩한 자리에 있으니까 죄를 짓는 자를 떠나서 이제 그렇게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갖고, 그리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거룩한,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때 이 순간만큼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경건해지는 거 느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함께 할 때 우리는 서로 배우게 되면서 닮아가게 되고요. 그래서 주님이 쓰시기에 깨끗한 그릇이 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 교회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대련에서도 목회하다 보면 이렇게 맨날 원망 불평만 하는 성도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과 만나니까 안 그러던 사람도 또 원망 불평만 하더라고요. 참 이게 놀라운 사실이에요. 주한장로교회에 가면요, 1년에 300명을 전도했다는 김경렬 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전도를 한 분이 안강자 집사님 분이 계신데 이분은 1년에 900명을 넘게 전도한 거예요. 300명 전도하는 전도왕이 이제 인도에서 그분과 함께 교제하고 그렇게 살더니 그렇게 신앙생활하더니 이분이 그분을 능가하는 900명을 전도하는 그런 전도왕이 되는 것을 봐요. 기도하는 그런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성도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기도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고요. 미국에 이민을 가면은 누가 픽업을 나왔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 직업이 결정된다네. 슈퍼하는 사람이 그분을 이렇게 픽업 나오면 그분도 슈퍼하게 된다네. 세탁소 하는 사람이 픽업 나오면 그 사람도 세탁소 하게 된다네. 목사님이 픽업 나오면 그 사람 안 믿던 사람도 믿게 된다네. 네, 그런 거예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 우리는 영향을 서로 주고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런 시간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마음을 들이면 우리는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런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게 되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고 죄에 대하여 이제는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으로 나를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나를 구원하셨다, 나에게 성령을 주셨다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분명히 기억한다면 내가 무엇을 하기 전에 아, 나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지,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될까? 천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아니라 귀하게, 거룩하게, 아름답게, 영광스럽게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릇으로 쓰임받는 그릇이 될까? 이것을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시라는 거잖아요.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돌아가 보라는 거예요. 장로교 창시자인 요한 칼빈의 좌우명이 퍼스트 갓이었어요. 먼저 하나님. 그러니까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신문을 보기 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말씀을 보겠다는 거예요. 누구와 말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먼저 하나님을 묵상할 때 우리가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발견하게 되고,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감동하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하셔도 우리가 적극적으로 순종하지 않으면, 행하지 않으면 어떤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으로 사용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말로만 주여 주여 하고 믿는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성령님께서 감동하시는 것, 알게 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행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믿음이고 거룩하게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는 그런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질그릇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우리 안에 주셨고 믿음이라고 하는 보배를 우리에게 담아주셨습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보배를 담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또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쓰임받기 위해서 날마다 회개함으로 깨끗하게 하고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과 함께 그렇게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그런 신앙생활을 함으로 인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